안녕하세요, 최수린입니다. 오늘 여성조선 표지 촬영에 왔는데 색다른 경험도 아주 재밌게 찍었습니다. 전 요즘 SBS 주말 드라마 폼나게 살 거야에서 그동안 했던 역할과는 다른 여러 며느리상의 어떤 고충 이런 거를 대변할 수 있는 그런 며느리 역할을 맡았어요. 그동안에 악역을 좀 많이 맡았었는데 이번에 또 새로운 모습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인 것 같고요. 9월부터 시작이네요. 9월부터 시작하는 드라마 폼나게 살 거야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번 화보 촬영도 색다른 느낌으로 봐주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